오늘 주제로 넘어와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심장 뛸 준비 되셨나요? <laughs> 예! 해줘야 돼요. 예, 옛날에 개그 콘서트인가 거기서 놀랄 준비 되셨나요? 뭐 이런 거 있었는데 어쨌든 <laughs> 예! 말하면서 웃긴 거 있는데 어쨌든 오늘 심장 뛰실 준비하고 이 영상을 보십시오. 그냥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고요. 실제로 저희가 1년 전에 투자했던 물건이 지금 2배가량 상승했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파트가 1년 만에 2배 상승했나요? 그런 건 없어요. 이게 토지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지금 제가 어디 위치까지 보여줄 거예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따로 조사 한번 해보세요. 그래야 심장이 뛰고, 아, 이 멘토가 하는 말이 진짜 맞구나. 그때 당시에 1년 전에 찍은 영상이 있어서, 1년 전에 <laughs> 굿모닝 경매로 제가 찍은 영상이 있어서 오늘 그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재미나게도요, 스카이블루님인가? 그분께서 그 영상 밑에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렇게 해서 지금 오늘 이 강의가 시작이 된 건데, 여러분들 타임머신 타고 그때로 돌아가 보도록 하죠. 잠깐만요. 자료화면 함께 보실게요. 아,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그때 당시 이게 1년 전이었고요. 20년 8월 13일 날 제가 방송을 했었네요. 화성의 송산의 중심이 될 지역은 이런 곳입니다. 라고 하면서 저희가 이 땅을 이렇게 매입을 했습니다. 라는 설명, 왜 미래가치가 있는지에 대한 설명. 예, 그랬더니 옆에 제가 이제 그 같이 올라온 댓글들도 쭉 보니까 와, 좋네요. 예, 이거 봐. 이거 월천마마님 써있잖아. 저의 나와바리인데 몰랐네요. 원래 원주민들은 그 지역 호지를 잘 모른대요. 제주도민들이 그렇대잖아요. 멘토님 감사합니다. 근데 과연 월천마마님은, 예, 이 이후에 과연 이 땅에 투자를 했을까? 나 기억이 안 나네. 기억이 안 나네. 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죠? 근데 이게 뭐였냐면, 스카이블루님께서, 예, 2개월 전쯤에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좋은 땅 매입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요즘 상황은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요렇게, 아이고, 하트를 안 눌렀네. 예, 요렇게, <laughs> 예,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 궁금하시대요. 좋은 생각이다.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알려줘야겠다. 분명히 이때에도 여러분들한테 제가 뭐라 그랬어요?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이 땅입니다. 도로가 붙어있고 이 2차선이 아니고 4차선이 이제 계획이 다 잡혀있는 도로 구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도면도 보여줬어요. 그치, 도면이 맞죠? 이게 이제 지적도죠. 예. 그리고 도로 계획이 이렇게 잡혀있는 게, 그리고 이 계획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고 얘기하면서, 아, 지금 굉장히 괜찮은 땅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한번 제가 오랜만에 들어봤어요. 들어봤더니, 그때 당시 여러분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했으면 좋았는데, <laughs> 그쵸? 또, 아, 좋은 얘기다. 나도 나중에 투자해야지. 요렇게 하고 이제 마음을, 아, 닫았다? 그 마음을 닫았다기보다는 그냥 그렇게 또 흘러가듯이 기억으로만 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그래서 짤막짤막하게 기억에 남는 파트가 있어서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백 선생님 기대됩니다. 한번 그곳으로 임장도 가볼까 생각합니다. 가보세요. 예, 가보세요. 우리 백 선생님이 우리 저기 그 열심히 살아요. 벌써 세 개인가 낙찰 받았죠? 사고팔고도 참 잘했고, 그죠? 그리고 또 땅 투자까지 이번에. 야, 몇 개 했죠? 세 개 했나? 두 개 했죠? 야, 이게 판단이 빠르다니까. 예, 여러분 진짜 판단이 빨라야 돼요. 판단이 흐리면 흐지부지 한 달 가고 그게 6개월 가고 다음 달에 꼭 해야지. 그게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년 된다. <laughs> 그죠?
내년 되는 건 쉬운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이고 그냥 바쁘게 살았는데 바쁘게 살다 보니까 그 상황에 적응하다가 5년 지난다. <laughs> 그죠? 예. 근데 이게 우리들의 잘못이 아니라 대부분 그래요. 대부분 그래요. 저도 예전에 그랬어요. 사실 저도 예전에. 자, 돈이 열리는 나무님 안녕하세요. 별 따는 소녀님, 네, 안녕하세요. 유세영님, 화성이 이렇게 매력적이라는 걸 와우, 그죠? 화성 좋아요. 저도 가고 싶어도 회사 때문에 화요일 못 갔어요. 조희정님, 아, 예. 저도 공투로 사고 싶어요. 땅은 자금이 많아야 한다는 생각이네요. 그렇죠. 원래 사실 많아야 돼요. 대출도 많이 안 나오고 뭐 40% 뭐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제가 얘기했잖아요. 어제도. 같이 하면 되잖아요. <laughs> 같이 하면 되잖아요. 예, 놀부처럼 혼자 하려고 하지 말고 같이 하면 여러분 가랑비 옷 젖는 줄 모른다고 나도 모르게 여러분들 자금이 막 불어날 거예요. 예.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돈을 가져다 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자금에서 함께 할 수 있는 분들과 함께 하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그냥 실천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자, 오늘 이렇게 또 바쁜 와중에도 출근 중에도 답변 주신 여러분들.
예, 영상 <laughs> 재밌게 보셨습니까? <laughs> 이게 언제적 영상인 줄 아세요? 1년 전입니다. 아, 그때 저희가 이걸 얼마에 샀지? 180인가? 뭐 하여간 얼마에 샀어요. 예, 지금 여러분 조사해보세요. 지금 얼마인지 아세요? 얼마 전에 한 두 달 전인가? 300에 거래가 됐어요. 주변에 옆에 있는 비슷한 조건에 있는 땅이. 이게 불과 지금 얼마나 됐어요? 1년밖에 안 지났어요. 1년밖에 안 지났어요. 뿐만 아니라 저희가 그러고 나서 10월 달이었어요. 작년 10월 달에 그 근처에 있는 걸 또 하나 매입해놨어요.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그냥 농지예요. 예, 농지예요. 그리고 맹지였고요. 여기 기록이 나오죠? 예, 291평씩 저희가 일부러 쪼갰고요. 어쨌든 자, 요거를 48만 원에 매입을 했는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90만 원에도 실거래가 일어났어요. 언제? 작년 12월에. 요거는 80에 거래했는데 요거는 89만 원에 했고요. 이것도 맹지예요. 맹지예요, 여러분. 지금 얼마일까요? 그죠? 그냥 두 배 오른 거죠, 그냥. 저희가 또 지적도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제가 이게 자른 이유가 있습니다. 원래는 이게 한 필지였어요. 이게 이렇게 큰 거 한 필지였는데 우리는 항상 이제 출구 전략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1년에 3필지씩밖에 이제 지자체마다 조금씩 틀립니다. 못 자르다 보니까 제가 3필지만 잘랐는데 요거를 나중에 출구 전략을 또 고민하면서 291평씩 3필지로 쪼갰어요. 예. 왜냐면 전체 큰 걸 이게 한 다 해가지고 이게 한 뭐 1000평 가까이 됐으니까 요거까지거든요. 여기 옆에 삐쭉 튀어나온 거. 예, 1000평 가까이 됐으니까 요거를 이제 그 목돈으로 사기에는 부담될 수가 있어서 저희가 쪼개서라도 나중에 팔으려고 필지를 분할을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놓은 겁니다. 여러분. 일단 뭐 이런 내용도 중요하지만 결론은 뭐예요?
결론은 그때 이 방송을 듣고 우리 굿모닝 경매 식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베프옥션 식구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해야 된다, 해야 된다, <laughs> 해야 된다 그렇게 외쳤어요. 우리 회원님들 중에도 하신 분도 있고 하신 분도 있고, 아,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막상 내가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려 그러면 고민이 많아져. 아니, 토지 과연 오를까? <laughs> 그거보다는 그래도 창고 공장이 월세도 받고 뭐 이러면서 괜찮지 않나? 그죠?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 이거는 지금 뭐 어디 월세도 나오는 데도 없는데, 예? 월세도 그냥 뭐야, 그 이자도 그냥 꼬박꼬박 내야 되고 부담이 너무 큰데요. 근데 미래 가치가 있는 토지는 투자해도 된다 그랬잖아요. 자, 지금 이거 여기 지금 제가 두 개만 보여준 거예요. 보여줄 게 너무 많지만 <laughs> 너무 많이 보여줘봤자 어차피. 근데 어쨌든 두 개인데요. 어때요? 지금 뭐 이게 렌탈로 이루어지고 있나요? 아니에요. 고스란히 월 이자를 내고 있어요. 월 이자를 내매도 불구하고 훨씬 더 큰 이익이 지금 실현이 됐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거죠. 이런 여러분들 이런 거 투자하세요. 예, 여기 좋은 자리입니다. 그때 그 강의를 했었잖아요. 제가 일부러 1년 전 영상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안 됩니다. 뭐 해야 된다고요? 실천해야 돼요. 용기를 내야 돼요. 지금 제가 뭐라 그랬어요? 몇 개월 전부터 계속 얘기했잖아요. 파티 국면이다. 주택만 보지 말라니까요. 아니, 2배 오르, 1년 만에 2배 오르는 게 있는데 1년 만에 2배 오르는 아파트가 어딨어? 예? 여러분, 예? 저번에 그 한국감정원에서 발표한 거 제가 보여줬잖아요. 대한민국 50년 동안 뭐라 그랬어요? 뭐라 그랬어요? 주택은 300배 올랐지만 토지는 3100배인가 올랐다 그랬잖아요. 이게 현실이라니까. 제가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아예 번지수까지. 여러분 따로 조사해보라고요. 그리고 심장을 한번 더 뛰세요. 예. 조사를 해봐야지 이제 심장이 막 뛸 거예요. 더 뛸 거야 이제 그때가 되면. 야, 그래, 이 멘토가 굿모닝 경매 그때 1년 전에 그 얘기 이거 보여줘. 이게 기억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때 그 얘기 듣고 나는 그 감동 감화가 일어나서 내가 바로 투자를 했나라는 거예요. 예? 물론 이게 이제 저희가 공투했던 물건입니다. 제 지분도 들어가 있는데 어쨌든 그때 당시도 이제 하신 분도 있고 안 하신 분도 있고 고민하신 분도 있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예. 결과가 어떻습니까? 결국에는 용기 있게 도전하신 분들이 혜택을 가져가잖아요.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예? 이제 뭐 300까지 올랐으니까 다 오른 것 같아요? 아니에요. 근데 지금 살라 그러면 또 못 사. 왜 그래요? 그 사람 마음이 다 그래. <laughs> 다 그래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clears throat> 용기가 필요합니다. 제가 그래서 그랬잖아요. 이제 게임은 시작도 안 했다고. 토지 쪽은 게임 시작도 안 했다니까요. 파티 국면이라니까요. 예? 제가 이 영상을 분명히 또 아마 내년쯤에 이 영상을 또 틀면서 얘기할 거예요. 그리고 결과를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거예요. 그러면 그때 1년 전에 시작하지 않은 여러분이 후회될 겁니다. 예, 우리 굿모닝 경매 식구 한 분 한 분이 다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조금 오늘은 팩트 체크를 좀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스카이블루님께서 아주 좋은 <laughs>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나도 보고 어? 그러네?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알려주면 여러분들이 더 이렇게 심장이 뛸 수 있겠구나, 동기부여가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가져왔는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 그래서 오늘 우연찮게 지금 전문가반 수업을 또 듣고 있는 우리 백선생이 있는데 제가 또 여기 이 영상 1년 전에도 백 선생을 내가 거론을 했더라고요. 몰랐어요. 나도 이 영상을 다시 보면서 알았는데, 그래서 제가 백 선생님께 좀 어렵게 좀 부탁을 드려봤습니다. 사실 저희하고 이제 공부를 같이 하는 세월이 지금 2년 정도 됐거든요. 예, 그때는 이제 총각이었죠. 지금은 이제 결혼해서 아내, 이제 그 아내분께서도 이제 임신을 했고, 이제 몇 개 한 3달 남았나? 그죠? 예, 아주 좋은 부동산도 만나고 좋은 경사도 있고 팔아서 차익도 많이 나고, 심지어 이것도 같이 그때 투자했어. 이것도. 이것만 했나? 다른 것도 했어. 한 3개 했나 지금? 예. 그리고 지금 전문가방까지. 그러니까 궁금한 거예요. 처음에 공부했을 때와 지금 공부했을 때 좀 물어보고 싶어요. 어떤 생각이 들고 부동산 내가 이거 한 거에 대해서 어떤 생각들이 드는지 이런 얘기들을 여러분과 공유해보면 좋지 않을까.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인터뷰 요청을 어렵게 부탁했는데 응해주셔가지고 통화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궁금한 게 있으면 질문 올려주세요. 제가 질문 함께 띄워서 여러분들이 좀 더 현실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멘토님.
아유, 백 선생님 통화 괜찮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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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아, 또 오늘 또 일도 해야 되는데 어렵게 또 아침 시간을 감사합니다.
네, 아니요, 괜찮아요, 지금은. 네, 네, 네,
그래요. 어때요? 이제 2년 동안 사실 솔직하게 저희 우리 베프옥션 식구들 중에도 이렇게 꾸준히 열심히 하는 분들도 있고 또 한두 개 하다 마는 분도 있고 사실 그렇습니다.
네, 네,
현실적으로는.
네,
예, 근데 우리 백 선생님 옆에서 지켜봐도 정말 열심히 누구보다도 했고 열심히 했고, 그래서 그런 분 입장에서 한 말씀 조언을 해주신다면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laughs>
아, <laughs> 제가 뭐 조언할 그런 위치는 아닌데, 사실 저는 한 거는 진짜 이제 멘토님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꾸준히 한 거밖에 없거든요, 사실은.
네. 그쵸.
네, 진짜 그거밖에 없어요, 사실은. 제가 2년 정도 베프옥션이랑 같이 했는데, 처음에 했을 때는 정말 아무것도 부동산의 부자도 모를 때였거든요.
네. 야, 그랬었죠.
네네. 근데 그때 처음 이제 주택 경매 받고, 이제 몇 개 조금 하다 보니까 이게 돈이 벌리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더 알고 싶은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서 아 이거는 더 깊이 알고 싶다라는 게 돈을 벌면 그냥 자동적으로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네. 네. 아, 진짜 현실적인 얘기 하신 거다.
네, 네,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죠?
돈을 벌면 그냥 자연스럽게 당연히 더 하고 싶게 되더라고요.
그죠? 네.
그래서 지금 어느새 2년 정도 됐는데 베프옥션 같이 하고 저도 이제 계속 꾸준히 하다 보니까 전문가반도 수업 듣고 하니까 이게 땅이 오르는 속도가 주택이 오르는 속도하고 비교가 안 되더라고요.
네. 야, 그 조사하면서 다 느꼈잖아요, 벌써.
네, 그냥 비교가 안 되고, 그냥 지금 당장 실행만 하면 누구든지 돈을 벌 수 있는 건데, 사실 저는 이제 더 하고 싶은데, 지금 투자금이 없어서 못하는 상황이라서, 네, 기회만 온다면 계속 꾸준히 하는 게 결국은 정답이더라고요.
아, 네. 그쵸. 네. 네. 그쵸. 그쵸. 맞는 말씀입니다.
네,
이미 투자금을 다 지금 뿌려놨잖아요.
그렇죠.
네.
뿌려놨죠.
<laughs> 시간이 또 계속 벌어지고 있는 또 상황이고.
그러니까요.
용포리도 예, 예.
저도 아까 설명 들을 때 1년밖에 안 됐는데 그 땅값이 그렇게 많이 올랐다는 거를 저도 모르고 있었는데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1년만 지났더니 어느새 그렇게 되어 있는 거 보면 야, 그냥 하는 게 답이구나.
네. 그렇지.
네, 그렇게 느끼더라고요.
아, 진짜 요즘에 좋은 아주 소식이 많고, 예, 굉장히 행복한 저기를 뭐예요?
<laughs>
시즌을 보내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우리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한테 조언의 한 말씀 끝으로, 예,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네. 지금 아침에 이렇게 항상 방송 듣고 열심히 이제 공부하시고 하는 것도 중요한데, 제가 경험한 바로는 듣고 공부하는 것보다 한번 투자하는 거, 그거의 경험이 한 100배는 더 크게 다가올 것 같기 때문에 실천으로 옮기시는 게 가장 커다란 경험이 되시지 않을까.
예. 네. 그치. 네. 네. 야, 예, 주옥 같은 말씀이십니다.
네.
진짜.
<laughs>
야, 진짜 이게 백 선생님이 지금 2년 동안의 어떤 이 내공이 많이 이게 생기셨구나라는 게 지금 이 말씀 속에서 또 느껴지네요.
네네.
오, 진짜거든. 팩트체크 한 거거든.
네네.
아, 복덩이님이 와, 정말 그 말씀이 정답입니다. 멋지다. 목소리가 성우급입니다.
아,
난리 났네요. <laughs> 음성부터 전문가필 반갑습니다. 뭐 난리 났네요.
아유, 네. 아유,
예, 울랄라님이 오, 백 선생님 인터뷰 가나요? <laughs> 인터뷰 가나요? 그래요. 아, 원창표님이 물어보네요. 법인 설립하셨어요? 물어보네요.
네, 법인도 설립했었죠.
그쵸?
네네.
예, 또 이렇게 저렇게 뭐 아파트면 아파트, 주택이면 주택, 토지면 토지, 창고면 창고, 지금 뭐, 예, 굉장히 설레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약간 우리 계속 같이 잘 됩시다.
네, 다른 분들도 다 같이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요. 아, 말씀 너무 감사하고, 예, 아, 진짜 이게 또 바쁘게 오늘 움직이셔야 되는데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아유, 아닙니다. 다들 꼭, 꼭 실천하십시오.
네, 이세 소식도, 예.
다른 분들도 꼭 하십시오, 제발.
아, 그래요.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네.
아, 진짜 이세 소식도 축하드린다고 행복한 여행자님이 또.
아유, 뭐, 네, 감사합니다.
예, 언제 나죠? 나오죠?
내년 1월이요. 내년 1월.
아, 내년 1월.
네네.
예, 내년 1월. 아, 그래요. 얼마 안 남았네. 또 물어보시네. 초기 자본이 얼마였을까요? 궁금하다고.
저 처음 시작할 때, 저 2년 전에 시작할 때는 아내하고 합쳐서 8천이니까 4천, 저 혼자는 4천만 원 들고 시작했죠.
네네. 그치, 그치. 그때 결혼 전이었죠. 그죠?
결혼 전에 했었을 때는.
그래서 이제, 4천만 원, 그 아내 되신 분께서도 4천만 원, 8천으로 이제 시작을 했었죠.
네. 네, 8천원으로 시작. 네네.
그래요. 아, 많은 힘이 되네요. 화이팅입니다. 풍요 부자님께서 이렇게 인사를 주시네요. 그래요. 정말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예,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아침 방송에서 같이 인사드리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또 백 선생님 굉장히 잘생겼거든요.
아유, 그럼요.
또 연예인급이거든요.
아유,
<laughs> 나중에 기회 되면 좀 자리 한번 부탁 좀 드려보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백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네.
네. 아, 진짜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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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고맙습니다. 이게 사실 인터뷰 이렇게 응해주는 것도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사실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진짜 이게 여러분, 저희가 왜 평생회원 지도를 하는데요. 저희가 그냥 낙찰받는 공부만 시키는 게 아니라 때로는 공동투자도 적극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운영하는 이유가 왜 그런데요? 어떠한 분도 소외되는 분 없이 함께 잘 가기 위해서요. 때에 따라서는 지금 회생 중이셔서 파산 중이셔서 그러나 어렵사리 1,000만 원, 2천만 원 모은 걸로 뭐 하려 그러면 대출 규제다 뭐에다가 정부는 도와주지 않고 지금 너무 힘든 가운데 있어. 뭐 어떻게 공동투자라도 해야지. 이거라도 해서 2배, 3배 띄워놓으면 4배까지 또 차 대고 포 떼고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그 목돈은 또 뭔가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돈이 얼마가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처한 상황 가운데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야 돼요. 얼마 모으면 해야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그냥 오늘 실천해야 되는 거예요.
내년 1년 후에 제가 또 이 방송을 올리면서 여러분들과 대화할 날이 올 겁니다. 그때 후회하시지 않으시려면 오늘 실천에 옮기십시오. 아시겠죠? 저뿐만 아니라 우리 백 선생님도, 예, 2년 동안 파이팅했던 우리 백 선생님도 여러분께 제안하고 있지 않습니까? 진심 어린 사실적인 정말 팩트를 얘기해 주신 거예요. 진짜예요, 여러분. 그래요, 여러분들. 아, 오늘 또 목요일, 예, 아침인데요. 아, 여러분들 또 명절 또 지나고 나서 참 출근 힘들 수 있는데 우리 굿모닝 경매 식구들은 그러면 안 됩니다. 그죠? 오늘 이 아침이 또 성장할 수 있는 하루기 때문에, 5년 후를 기대할 수 있는 오늘 하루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행복한 부자로 살아야 됩니다. 잊지 마시고요. 매일 아침 행복한 부자가 되고 싶다면 굿모닝 경매 함께 하시죠. 저는 또 내일 아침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